맞습니다. 자, 얼굴 보세요. 진짜 이 치료는 어떻게 보면은 복이 있는 사람들이 받는 치료라고 또 볼 수 있어요.
예.
맞아요.
그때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요, 원장님.
그게 이제 쓰러지는 뼈다 해가지고 잘못하면은 뭐 여러 가지 병이 올 수 있죠.
그때 어지러울 때는 화장실, 일어나서 화장실 바로 앞인데 또 이렇게 벽을 이렇게 잡고 갔어요.
음, 아, 어지러워가지고, 예?
예, 혹시라도 어디 부딪힐까봐.
이야, 음, 음,
또 우리 아저씨한테랑 얘기도 못해서 어지럽다고. 아직도 몰라요, 우리 식구들은.
아, 그러게.
내가 얘기를 안 했어요.
음, 아, <laughs> 이제 가서, 지금은 이제 얘기하셔도 되죠, 뭐, 이제.
얘기하면 뭐해. 개인, 물어도 안 보는 얘기하기도 뭐하고 내버려둬요.
음. <laughs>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그러다가 이제 쓰러져서 잘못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.
예, 예, 예,
막 어저께 막 또 뭐, 뭐 뇌졸중이니 뭐 그런 병들도 여기에서 올 수 있다.
예.
그래요.